이번 스토브리그에서 LPL OMG로 이적한 서포터 모함 정재훈 선수가 동료와의 채팅에서 팀을 비하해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경기 종료 후 함께 LPL로 이적한 팀 위의 원거리 딜러 태윤 선수와 나눈 인게임 채팅에서 팀을 비하하는 발언을 한 내용이 커뮤니티에 올라오게 된 것입니다. 모함 선수는 개막전 큰 패배 후 태윤 선수가 재훈이 롤체하네 라는 메시지를 보내오자 내일 휴가다 라고 답했고, 태윤 선수가 왜 휴가를 받았는지 묻자 팀을 비하하는 답변을 하게 됩니다. 당황한 태윤 선수가 채팅창을 급하게 닫고 방송을 지켜보고 있던 열댓 명의 시청자들에게 삽시간에 벌어진 일에 대해 제발 비밀로 해달라고 했지만 결국 커뮤니티 게시물에 올라오고 만 것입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안부 인사의 팀 비하가 나올지 몰랐던 태윤이 당황스럽겠다 말하기도 했고, 작년에 좋지 못한 경기력에도 영입해준 구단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없다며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또 해당 발언이 중국으로 퍼질 것 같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결국 LCK 팬들의 말대로 모함 선수의 해당 발언은 중국 최대 웹사이트 웨이보 등 각종 중국 SNS에 공유가 되었고 팬들의 격한 반응도 쏟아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평범한 다른 LPL 팀이었어도 발언은 문제의 소지가 다분하지만 현지 OMG 팬들에게는 이럴 만한 이유가 더 있습니다. OMG는 순혈 중국인 선수로만 운영하던 구단의 전통을 깨가며 모함 선수를 스토브리그 때 영입하게 됐는데요. 좋은 성적이 기대되지 않는 한국인 선수 영입에 대해 현지 팬들이 반대하기도 했지만 구단이 성적을 위해 기대하고 데려온 선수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모함 선수의 성숙하지 못한 발언에 현지 팬들의 반응은 불을 뿜고 있습니다. 너가 비하한 그 팀은 너를 위해 중국 순혈주의 팀 전통을 포기했다. 이런 형편없는 선수를 위해 순혈주의 역사를 깨뜨린 OMG가 아깝다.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원하지 않았던 팀이라고 해도 녹을 먹게 된다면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 첫 경기를 보며 경기력이 관람하러 온 팬인 줄 알았다 등 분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팬 입장에서 납득하기 어려운 경기력으로 첫 경기를 패배한 상황에서 현지 팬들의 여론까지 악화된 지금 모함 선수의 거취가 주목됩니다. 따끈따끈한 롤 소식 롤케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